안녕하세요. 상담 코칭학 석사과정의 임영화입니다. 오늘은 연합신학대학원 및 신과대학 건물인 원두우 신학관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학생들이 많이 사용하는 1층과 지하 1층을 소개해 드릴 예정인데요. 먼저 1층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서 있는 곳에서 이쪽으로 가게 되면 석사, 박사 선생님들이 연구하시는 석박사 스터디룸이 나오고, 반대로 이쪽으로 가게 되면 신과대학 학부생들이 사용하게 되는 스터디룸, 이렇게 두 공간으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신과대학과 연합신학대학원의 세미나실입니다. 학생들은 이곳에서 연구를 하고 자유롭게 이 공간을 활용합니다. 이곳은 여학생 휴게실 도르가의 방입니다. 도르가는 사도행전 9장 36절로 43절에 나오는 여성으로 히브리식 이름은 다비다이고 그리스식 이름은 도르가입니다. 여기는 신학과 학부 스터디룸입니다. 벌써부터 학고열이 타오르네요. 이렇게 1층을 알아보았는데요. 이제 지하 1층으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 다음으로 지하 1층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하 1층에는 강의실, 세미나실, 휴게공간, 창의공간, 동아리실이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볼까요? 따뜻한 분위기의 이곳은 창의휴게실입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자유롭게 토론할 수 있고 또 창의적 메모를 통해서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데요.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앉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창의적 메모를 할 수 있는 칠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휴게 공간을 소개해드립니다. 저를 따라오실까요? 원우회에서 준비한 커피 머신기, 전자레인지, 복합기가 있습니다. 원우분들은 자유롭게 이 공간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연신원 고위자 과정 강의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강의실은 넓은 공간으로 많은 인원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계단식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모든 학생들이 강의를 집중해서 들을 수 있습니다. 원우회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쪽으로는 신학관 동아리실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강의실이 더 있는데요. 1층은 이처럼 우리를 위한 공간입니다. 1층과 지하 1층을 살펴보았는데요. 2층과 3층은 이창민 원우님께서 이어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시청해보세요. 지금까지 상담코칭학 석사과정의 임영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